이런 인테리어 잡지를 보면 왠지 가슴이 설레요.
부드럽고 너무 좋아, 감촉이. 색깔 선택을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스케일이 다르네 진짜. 3,000불이 넘는데 예쁘고, 아, 요것도 예쁘다. 자전거 바퀴. 이거는 다 1인용 의자인데 다 아늑해 보여요. 요거 귀엽다. 근데 이거 제가 앉아보니까 굉장히 편해요. 이 옆에가 팔걸이를 대신할 수 있는 거고. 진짜 비싸네. 흔들려. 굉장히 편하고 좋아요. 이 노란색과 찐 청색이 잘 어울리네요. 3인 2인용을 이렇게 해도 괜찮겠네요. 거의 1000불. 979. 싸지 않구나. 이 소재가 세무 가죽 같아요. 세무 가죽. 그래서 굉장히 부드럽고 너무 좋아, 감촉이. 테이블로 이용해서 소파에서 먹을 수 있고, 식사 끝나고 그러면 평상시에는 요거를 내려서 평평하게 놓고 쓰는 건데요. 오늘 40% 세일해갖고 677불이네요. 이것도 769불인데 이렇게 투톤으로 해서 이렇게 가까이에서 음식 먹고 요거를 쭉 내리는 거죠. 가죽은 왠지 겨울에는 약간 차갑죠. 방석을 깔아야 되거나 이러다 보면 좀 지저분해지는 것 같아요, 소파가. 집이 엄청 커서 야외에서 이렇게 놓는 것 같아요. 3,479. 이건 아늑하고 소파 디자인은 전 좋아요. 이 팔걸이 높지 않고 다리도 낮아서 참 좋은데 소재가 지금 가죽 소재이기 때문에 차가워요. 이거는 세일 많이 해도 전 안 살 것 같아요. 1449불이네요. 이 테이블이 이렇게 유리나 철제 같은 게 싫더라고, 차가운 느낌 때문에. 스케일이 다르네 진짜. 3,000불이 넘는데 제 생각에는 이거는 지하 거실에 영화 볼 수 있게끔 스크린 해놓고 영화 보다가 누워서도 보고, 와, 이거 너무 좋은데 완전히 대박이다. 이거 등도 이쁘죠, 저거. 너무 많아서 언제 다 보여드리죠? 엘레강스 풍이네요. 엘레강스. 다른 가구들하고 맞춰야 되기 때문에 요거는 굉장히 저는 부담스러운 것 같아요. 야, 이거 좋으네요. 저는 아이들이 다 컸으니까 이렇게 약간 베이지색이네요. 하얀색은 아니고 넉넉하고 낮잠도 자고 휴식할 수 있는 그런 진짜 소파네요. 한 세 사람? 한 명, 2명, 3명은 충분히 침대 대신 잘 수 있겠어요. 와, 이 소파가 요렇게 큰 게 필요할까요? 몇 명이 앉을 수 있는 거예요, 도대체? 큰 집에 또 작은 소파를 놓으면 안 어울리죠. 그죠? 그러다 보니까 이런 게 또 필요하겠죠, 큰 집에서는. 어마무시하게 큽니다요. 겨울용이에요. 겨울에는 굉장히 포근하고 따뜻하고 좋을 것 같고 봄, 여름까지는 조금 답답할 것 같아요. 근데 편하기는 어마무시하게 편하네요. 앉아보니까. 패브릭 소재도 좋고. 네. 전 항상 TV를 보거나 뭐 할 때 음료 마시고 차 마시는 거 좋아해서 요거 마음에 드네요. 요거 2인이 699불이네요. 이런 거는 할머니, 할아버지 두 분 이렇게 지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등받이도 높고 흔들거려요. 흔들의자처럼. 요거는 영화 볼 때 완전히 와, 이거 진짜 커서 좋다. 이거 리모컨. 리모컨 놓고 이거 작동하는 거구나. 뒤로 이렇게. 와, 벽걸이 인테리어. 이렇게 아주 예뻐요. 좀 이때는 벽난로, 전기용 벽난로. 한 6, 700불 정도 하네요. 그러면 이거 할인해갖고 한 500불 정도면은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엄청 많아요. 이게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들 혼자 사시는 분들 필요할 것 같아요. 편안하게 앉아서 또 졸리면 주무시고 영화도 보시고 좋더라고요. 이런 의자. 나 벌써 나이 먹었나 봐요. 와, 시계 예쁜 거 많다. 사실 한국에 있을 때도 마음에 드는 시계를 사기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저는 강남의 고속버스 터미널에 가면 이런 약간 인테리어용 이런 거 시계가 있어요. 시계 거울. 그래서 저는 거기 가서 사오곤 했거든요. 근데 이거 되게 이쁜 거 많다. 가져가고 싶다, 한국에. 이거 마음에 들어요. 얘 하나 집어가고 싶네요. 시계가 굉장히 집 인테리어를 좌우하거든요. 우리 시계를 하루에도 몇 번씩 보잖아요. 벽걸이 시계를. 와, 나 이쁜 거 너무 많어. 어떡하지? 또 예쁘고. 아, 요것도 예쁘다. 자전거 바퀴. 자전거 바퀴 저것도 예쁘다. 이쁜 거 정말 많다. 그죠? 이쁘죠? 와, 여러 개가 있어요. 어떤 게 마음에 드나요? 골라보세요.
아, 5,899불. 못 사겠네요. 시원시원하게 생겼어요, 진짜. 한번 앉아나 보고 가야 되겠다. 좋으네요. 소파 색깔을 이렇게 고를 수가 있는 거예요. 되게 많죠? 원하는 색깔. 오래 두고 보기에는 저는 이렇게 차분한 뭐든지 어울리는 거. 소파 칼라 굉장히 중요하죠. 그렇죠? 또 비슷비슷하네요, 색깔이. 약간 밝은 칼라 아니면 좀 진한 칼라. 색깔 선택을 잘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보니까 동대문 생각나네요. 동대문 가서 청 같은 거 많이 사다가 옷도 만들어 입고 했었는데 여기가 이렇게 딱딱하고 지금 이게 굉장히 좁잖아요. 그래서 누워있을 때 또 머리를 대면 굉장히 불편해요. 저는 이런 거는 비추. 둥글둥글하고 낮으면서 이걸 누워서 이제 베개 삼아 누울 수 있는, 목이 많이 꺾이지 않는 요런 게 전 좋더라고요. 이것도 보시면 이게 낮잖아요, 굉장히. 그래서 요거를 베고 누웠을 때 목이 많이 꺾이지 않아요. 여기가 낮아서. 잠시 쉬거나 할 때는 소파에서 눕게 되잖아요. 둥실둥실하는 거, 이런 게 좋은 것 같아요. 다음에 또 와서 침대나 식탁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 와서 찍어서. 요걸로 오늘은 마무리하겠습니다.